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지난 영상을 보시고 후원 주시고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항상 함께 해주시는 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한동훈 응급실 대응 잘하고 있다. 민주당은 곧 여야 정협의체에 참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추석 후에 이재명 민주당은 여야 정협의체에 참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측하고요. 지금 현재는 우리 우파 국민들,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도 잘 아셔야 될 것이, 한동훈이는 배신자 세력을 속여야 되는 것이고요. 이재명이는 문재인 세력을 지금 속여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한동훈이가 이재명과 이렇게 손잡고 문재인 세력을 치려고 하니까 결국은 이 언론들은 문재인 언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결국 한동훈과 이재명이 손을 잡지 못하게끔 언론으로 계속 선동하잖아요. 우리 우파 국민들도 이재명을 미워하게끔, 문재인보다 더 싫어하고 미워하게끔 문재인 언론이, 좌파 언론들이 그렇게 지금 선동을 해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세력과 이 배신자 세력은 무엇이 겁나나요? 바로 한동훈과 이재명이 손을 잡고 배신자 세력과 문재인 세력을 치는 것을 겁내는 거잖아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지금 좌파 언론, 문재인 언론은 한동훈과 이재명이 손을 못 잡게끔 계속 선동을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세력과 이 배신자 세력은 한편이기 때문에 이재명은 문재인 세력, 즉 호남 세력을 속이지 않으면 호남 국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호남 국민들을 속여서 마치 문재인을 살려주는 척하면서 한동훈과 손잡고 문재인 세력을 쳐야 됩니다. 저 좌파 호남 세력은 뒤에 누가 있습니까? 임종석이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임종석이가 의료협회 저 모든 것을 뒤에서 조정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말씀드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임종석이는 지금 국정원이 뒤에서 일거수일투족을 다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종석이가 마음대로 자유롭지가 못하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응급실 대응은 또 기가 막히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한동훈 대표는 어때요? 우리 국민들한테 그냥 정신 바짝 차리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곧 터질 것처럼 응급실 대응을 계속 연일 소방서, 경찰서를 방문하면서 응급실 대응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지금 누구를 주목하고 있냐? 이재명과 무슨 의료단체가 아니에요. 임종석이가 지금 어떻게 행동하느냐, 그걸 지금 국정원을 통해서 정확하게 들여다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임종석이를 만약에 이재명이가 공천을 줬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난번 공천 때 어때요? 임종석이 공천 안 주려고 얼마나 이 문재인 세력하고 이 이재명하고 싸웠습니까? 결국 지난 총선 때 어때요? 이재명이가 문재인 세력을 다 쳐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을 이용하지 않고는 문재인 세력을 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는 이재명을 살려둠으로 인해서 가장 호남 세력의 중추 세력인 임종석이를 쳐낸 것입니다. 자, 임종석이는 지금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마음 놓고 지금 국정원에서 뒷조사할 수가 있죠. 국회의원이면 그렇게 못합니다. 하늘은 지금 이재명도 쓴다 그랬고요. 이재명을 이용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을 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문재인 세력을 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재명이가 하니까 임종석이를 아주 기가 막히게 기술적으로 쳐낸 것이죠. 그리고 문재인 세력들의 중추 세력들은 다 싸그리 쳐냈습니다. 지난 정권 때, 문재인 정권 때는 배신자 세력과 이 문재인 세력, 호남 세력이 손을 잡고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시켰지 않습니까? 이 배신자 세력들은 지금도 어때요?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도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이태원 사고가 터졌을 때 홍준표는 바로 아, 이것이 탄핵 단추구나 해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라 그랬어요? 바로 사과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홍준표가 그런 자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갔을 때도 어땠습니까? 이거 가지고도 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때도 홍준표는 뭐라 그랬습니까? 그때도 윤석열 대통령한테 자꾸 숨기면 안 된다, 사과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하늘에 수를 쓰지 않습니까? 한동훈이를 그 이후로 어떻게 했어요? 배신자 자리에 딱 갖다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배신자들이 갈 데가 없잖아요. 유승민이가 당대표에 나왔습니까? 못 나오죠. 자기 세력이 하나도 없는데 배신자 자리가 없어졌습니다. 이준석이는 저절로 퇴출되었고요. 지가 알아서 나간 것입니다. 유승민이는 당대표도 못 나오지 않습니까? 세력이 아무도 없는데. 같은 배신자인 홍준표 그리고 전광훈이는 어떻습니까? 갑자기 한동훈 대표가 배신자 자리에 딱 가니까 이 자들이 설 데가 없으니까 오히려 홍준표는 계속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더니 딸랑이 노릇을 하고 있죠. 이것도 다 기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밑에 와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 동상도 세운다 그러고 홍준표는 지금 마치 윤석열 대통령 밑에 들어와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러거든요. 이번에도 한동훈이와 또 식사 가지고 트러블을 일으키잖아요. 왜 그럴까요? 좌파 언론들이 지금 선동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좌파 언론들의 이 이슈를 끌어와야죠. 뭐로 끌어옵니까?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이 싸우면 싸울수록 어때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과 반대편에 있는 한동훈이하고는 여야정 협의체에 대화가 되는 것이죠. 누가? 전공의나 의대생들이나. 때만 되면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많이 걱정하면은 다시 윤석열 대통령과 식사를 같이 하고요.
좌파들이 거짓 선동에 들어가면은 또 식사 가지고 멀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까워지다 멀어지다를 계속합니다. 지금까지 가만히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이 뭐 가지고 약속대를 합니까? 식사 가지고 계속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우습습니까? 그런데 그게 맥힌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대장동이 뭔 대수입니까? 자, 임종석이는 대한민국을 통째로 북한에 갖다 바치려고 했는 것이고요. 지난 문재인 정권은 그 뒤에 누가 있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임종석이가 문재인을 그냥 가지고 놀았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제가 이미 예언해놨습니다. 다음 설이 오면은 임종석과 호남 세력은 누굴 버립니까? 문재인을 꼬리 자르게 합니다. 이건 이미 그렇게 가는 수순이고요. 이미 임종석과 모든 좌파 언론들은 서서히 문재인을 꼬리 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봐오십시오. 노무현이 그랬고, 이해찬이 그랬고, 서울시장 박원순이 그랬고, 이번에는 계속 똑같은 방식입니다. 저들의 카르텔이 무너지면은 반드시 꼬리를 자릅니다. 문재인을 꼬리 자릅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5년 전에 제가 문재인이가 눈탱이 밤탱이 되어서 나타난다고 말씀드렸고, 그것을 뜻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다 뜻이 있습니다. 트럼프 암살 시도가 또 있지 않습니까? 저들은 해리스와 트럼프가 지금 지지율이 오히려 해리스가 높다고 하는데 그것은 거짓 선동이고 우리나라하고 똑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뭐 10%니 20%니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고 이거 가지고 그냥 우리 국민들 선동하는 것입니다. 미국도 똑같습니다. 해리스를 오히려 트럼프보다 더 높이 내놓고 그냥 하다 하다 안 되면 어때요? 또 저격을 시도하는 거 아닙니까? 지난 수년 동안 트럼프 얘기하다가 상당히 제가 유튜브에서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미국 얘기는 제대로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틀에서는 그렇게 흘러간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언론은 좌파가 잡고 있기 때문에 좌파 언론들이 선동하는 건 절대로 믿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 우파 유튜버들 더더욱이 우리정치읽기 구독자분들도 자꾸 언론을 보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지지율이 낮고 김건희 여사가 지금 나서서 오히려 미워하고 이런 얘기를 믿지 말란 말입니다. 이것은 좌파들이 선동하는 겁니다. 그것을 왜 믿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정확하게 이 거짓 선동하는 이 정치 사기꾼들을 제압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자, 조국은 저절로 퇴출됩니다. 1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저절로 퇴출되니까 조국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의협을 내세워서 지금 마지막으로 임종석이가 추석 연휴를 노렸습니다. 그것이 이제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왜? 임종석이 일거수일투족을 지금 국정원이 조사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임종석이가 마음대로 어때요? 지시를 못 내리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저들이 하고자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는 이번에 문화일보가 약간 또 그걸 뭐 속발하고 내세웠는데, 저도 이번에는 애들을 내세울 것이다 봤는데 역시 애들을 내세우고 선동을 하고 있네요.
한동훈 대표 추석 연휴 응급실 대처 잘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한동훈이는 조건 없이 여야정 협의체에 출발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동훈이는 의료계 릴레이 회동을 하고 있고요. 여야정 협의체 참여는 지금 설득 중인데 저는 무조건 추석이 지나고 나면은 더더욱이 무사히 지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는 임종석의 뒤를 철저하게 지금 국정원을 내세워서 지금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임종석이도 마음 놓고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문화일보를 통해서 약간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이재명도 지금 명분을 찾고 있는 것이죠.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재명의 정적은 호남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임종석이를 그렇게 퇴출시키려고 했던 것이고 임종석이가 키포인트입니다. 문재인 뒤에서 조종하는 게 바로 임종석입니다. 그래서 임종석이가 호남 세력의 지금 키포인트고요. 종북 세력의 키포인트가 임종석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도 임종석이를 그렇게 어렵게 퇴출했던 것이고요. 이재명이가 있었기 때문에 호남 세력을 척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대장동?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 임종석이가 만약에 민주당에서 살아있으면 이재명도 쫓겨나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임종석이가 민주당을 장악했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민주당 세력을 박지원이가 보여줬죠. 박지원이가 호남 세력의 89명입니다. 그거 플러스 조국 세력이 15명 되죠. 조국당이. 그거 다 호남 세력입니다. 더 하면 어때요? 민주당을 무조건 장악하고도 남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을 이용하지 않고서는 문재인 세력을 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문재인 세력을 친다는 것은 임종석을 쳐내야 되는 것입니다. 문재인을 대통령 시킨 것도 임종석이고요. 박원순을 대통령 만들려고 했던 것도 임종석입니다. 그 당시 임종석이가 박원순을 버렸지 않습니까? 임종석이가 박원순을 버렸던 것입니다. 서울시장 할 때 임종석이가 서울 정부 그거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문재인이 대통령 되고 나서 바로 문재인이가 초대 비서실장을 임종석을 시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임종석이가 지금 그 좌파 언론의 민노총 세력도 다 잡고 있는 것이고요. 모든 언론도 지금 임종석이가 잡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임종석이가 지금 문재인도 버린단 말입니다. 어느 순간에. 임종석이가 박원순을 버렸듯이 또 임종석이가 호남 세력, 즉 좌파 카르텔이 무너지고 호남 세력이 무너질 때쯤에는 누굴 버립니까? 문재인을 버리죠. 이제 문재인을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은 의료계 릴레이 회동을 하고 있고 여야정 협의체 참여를 설득 중이다. 더더욱이 오늘 보니까 소방서 그리고 경찰서를 격려 방문했네요.
한동훈이가 지금 모든 것을 풀어가고 있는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자신의 지지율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에 대통령 할 겁니까? 뭐 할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금 탄핵만 안 되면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싸우랬더니 한동훈이가 이재명과 손잡고 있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이가 지지율이 뭐 10% 떨어지네. 다 거짓말입니다. 이 좌파 언론들이 가장 겁나는 게 뭡니까? 한동훈과 이재명이가 서로 손잡는 것이 가장 겁나죠. 손잡아버리면은 문재인 세력이 죽는 것입니다. 배신자 세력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을 일부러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거 믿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파 국민들 중에서 특히 우리 정치읽기 구독자분들은 제발 언론에 속지 마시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이는 겉으로는 계속 싸우지만은 뒤로는 문재인 세력과 배신자 세력을 지금 쳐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은 문재인 세력을 친애하고 있는 것이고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이 누굴 쳐내고 있습니까? 배신자 세력 지금 하나하나 다 쳐냈잖아요. 지금 배신자 세력들 살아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홍준표는 지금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 편들게 가만히 내버려두는 것입니다. 자, 결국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는 하늘의 수인 약속대를 통해서 기가 막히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재판이 아마 이제 뭐 10월 초나 9월 말에 있지 않겠습니까? 요거 제가 예측해 드릴까요? 이재명 재판, 위증교사, 선거법 두 가지가 걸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주심 재판관을 보니까 기가 막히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재판관이 있더라고요. 결국은 그렇게 보면은 이재명을 하나는 가볍게 풀어주고요. 하나는 목줄을 계속 쪼아 놓을 것입니다. 그래도 2심, 3심이 있으니까 계속 끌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재명이는 지금 여야정 협의체에 참여하고 싶지만은 요런 것도 걸려 있고요. 또 하나는 호남 세력들이 보는 앞에서 그냥 무조건 쑥쑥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반대를 했다가 립서비스로 계속 반대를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다가 그래도 들어갈 명분을 찾잖아요. 명분을 찾는데 어디를 찾아갑니까? 불교계 총무원장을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면 총무원장이 아이고 의료계 의대 정원이 맞다 이런 소리를 이재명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총무원장을 통해서 그 소리를 흘러내는 거죠. 그러면 이재명이는 아, 불교계 총무원장이 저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러면 정원이 맞다. 여야정 협의체에 내가 들어가도 되겠구나. 근데 이런 것도 언론들은 아무도 안 합니다. 그냥 총무원장을 찾아갔다, 불교계 총무원장을 찾아갔다, 요것만 하는 것이죠. 거기서 불교계 총무원장이 정원이 맞다 이 얘기는 아무도 안 합니다. 좌파 언론이.
그리고 제가 걱정했던 것이 여기 하나 이제 터졌네요. 제가 왜 이거를 강력하게 앞세우지 않냐 하면은 충청도에서 임산부가 뺑뺑이를 뭐 돌았다, 양수가 터졌는데 임산부가 6시간 만에 치료를 했다. 이것이 문화일보에서 속보라고 내세웠더라고요. 예, 문화일보가 이제 현대 거잖아요. 현대가 완전히 좌파입니다. 이게 언제부터 현대가 좌파가 되었나 하면은 김대중이 정권 잡기 위해서 사실은 IMF도 유도했다 그런 설이 있죠. 기아 사태 때문에 사실 IMF가 왔지 않습니까? 그것이 이제 도화선이 됐잖아요. 근데 기아 사태 때 김대중이가 일부러 기아 사태를 계속 이 파업을 하도록 김대중이가 그 뒤에서 계속 도왔죠. 결국은 그것 때문에 IMF가 왔던 것이고, 그렇게 해서 기아 사태, 이 기아를 누가 인수하게 했습니까? 현대가 인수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를 전라도화했던 것이 김대중이가 현대를 전라도화했죠. 자, 삼성은 경상도라면은 현대를 전라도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아 자동차를 그야말로 국민의 혈세를 막 퍼다부어서 강제로 현대한테 이렇게 넘겨준 거나 다름없죠. 그리고 기아 자동차를 현대 정주영한테 주고 나서 어땠습니까? 정주영한테 솥대머리를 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방부. 그걸 이용해서 김대중이가 대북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결국 정주영이가 솥대머리 한 것은 김대중이가 일부러 대북 정책을 하기 위해서 정주영을 이용했죠. 그렇기 때문에 김대중이가 기아 파업을 유도해서 결국은 IMF를 일으키고 김대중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바로 기아를 현대에 인수하게 하고 그 현대한테 큰 선물을 줬지 않습니까? 국민의 혈세로 다 그냥 기아 자동차를 살려서 현대한테 넘겨줬으니까. 그러니까 그 대가로 정주영한테 솥대머리 하라 그래서 또 그걸 이용해서 김대중이가 대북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화일보는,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문화일보는 어때요? 계속 좌파 중에 좌파 언론이 되어 있던 것입니다. 지금도 문화일보에서 계속 이렇게 선동을 하고 있죠. 문화일보에 아마 그 노조들이 완전히 좌경화 세력이 되어 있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 문화일보에서 속보라고 터뜨리는 것을 보면은 한마디로 선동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저는 세월호는 고등학생들을 이용했고요. 잘 보십시오. 이태원은 젊은 청년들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채상병은 누굴 이용했습니까? 군인을 이용했죠. 자, 이번에는 저는 응급실 사태로 애들을 이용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본 것입니다. 결국 임산부 뺑뺑이 양수 터졌는데 70 몇 군데를 전화했는데 없어서 6시간 만에 치료를 받았다. 이런 거 하나를 보더라도 완벽하게 지금 뒤에서 임종석이가 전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지율을 내놓는 것도 어떻습니까? 리얼미터하고 한국갤럽하고 이거 전부 민주당 세력들이 나가서 만든 여론조사 기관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 국민들을 계속 선동하죠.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20%라고 내놓는 것은 한국갤럽이 내놨고, 이번에 한동훈이가 대선에서 이재명보다 20% 떨어진다. 이거는 어디서 내놨습니까? 리얼미터에서 내놨죠. 둘이 서로 짜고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끌어내리고 하나는 한동훈 대표 지지율을 끌어내리고 이렇게 지금 번갈아 하고 있잖아요. 한동훈한테 이재명하고 싸우라 그랬더니 한동훈이는 이재명하고 손잡고 있네. 이런 식으로 해서 선동하고 있단 말입니다. 한동훈과 이재명이 손잡으면 가장 겁나는 게 누굽니까? 문재인 세력, 호남 세력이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손잡지 못하게 누굴 선동하고 있어요? 우리 국민들, 즉 한동훈을 배신자니까 한동훈이가 이재명이가 손잡고 있다. 이렇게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결국은 한동훈과 이재명이는 자기 세력들을 지금 속여야 됩니다. 우파 세력 흉내내는 배신자 세력을 우리는 한동훈이는 속여야 되는 것이고요. 이재명이는 문재인 세력을 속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문재인 세력을 칠 수가 있는 것이고 배신자 세력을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지금 한동훈이는 전체적으로 잘 이렇게 대처하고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한동훈과 이재명의 겉모습만 보죠. 보는 것은 한동훈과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삐걱거리냐, 왜 지금 단합해도 되지 않는데 저렇게 삐걱거리냐, 이런 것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무엇을 보느냐, 한동훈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약속 대련을 어느 선까지 할 것인가, 그리고 이재명은 지금 여야정 협의체에 들어오기 위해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불교계를 찾아가서 총무원장한테 의대 정원은 맞다, 이 대답을 이끌어내는 거잖아요. 그 대답을 함으로 인해서 이재명이는 여야정 협의체에 들어올 명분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그냥 쑥 들어오면 어때요? 호남 세력들이 싫어할 거잖아요. 그러나 불교계에 찾아가서 총무원장이 의대 정원은 맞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여야정 협의체에 들어올 명분이 되는 것이죠. 자, 옛날에 어떻습니까? 이 좌파 언론들이 누굴 이용했나요? 옛날엔 이용하는 것이 이준석이나 유승민이나 이런 사람을 계속 이용했잖아요. 그러나 지금 좌파 언론이 누굴 이용합니까? 될 수 있으면 한동훈을 계속 윤석열 대통령과 갈라치기 하기 위해서, 한동훈이 배신자 편에 있으니까 한동훈이하고 계속 갈라놓으려고 이러는 거잖아요. 머지않아서 추석 후가 지나고 나면은 여야정 협의체는 들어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이재명이가 재판 뒤에 또 여야정 협의체에 들어오면 그것도 약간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재명도 재판이 오히려 끝나기 전에 여야정 협의체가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민주당이. 그래서 지금 한동훈이는 전체적으로 잘 조정하고 있고, 한동훈이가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뒤에서는 임종석이 뒤를 완벽하게 지금 캐고 있을 것이고, 임종석이 또 그걸 알죠. 자기가 전화하는 거 모두 도청된다는 거 다 알고, 왜냐? 임종석이는 지금 국회의원이 아니죠. 그 국회의원을 안 시켜준 사람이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국정원에 나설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일반인이어야 되고 대공혐의점이 있어야지 국정원이 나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임종석이는 일반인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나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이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재명을 이용하지 않고서는 이 문재인 세력을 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지금 임종석도 응급실 뺑뺑이를 이용해서 윤석열 정부를 흔들려고 했는데 윤석열 정부는 그 기가 막히게 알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지금 모두 준비하고 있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만 믿으시고 끝까지 한동훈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은 그냥 한 몸입니다. 하늘이 택한 검사요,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하늘이 내린 사람입니다. 끝까지 믿으시고 우리 정치 읽기를 믿으시고 한동훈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을 믿으시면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